오늘은 데코샌드 D로 크리스마스 가랜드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뜯어볼까요? 요거는 만들기 안내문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아, 요게 가랜드 만들기의 포인트 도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하나씩 조심조심해서 떼어주시면 돼요. 가랜드를 연결할 때 쓰는 리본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네 가지 색모래와 정밀한 부분을 뗄 때 쓸 수 있는 스틱이 들어있네요. 제일 먼저 저는 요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빨간색 모래를 붙여줄 별과 요 장식 부분을 떼어주세요. 그 다음 빨간색 모래를 위에 뿌려주세요. 골고루 잘 펴서 색모래를 잘 붙여주세요. 남은 모래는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다음은 초록색 트리 부분에 스티커를 떼어줄게요. 스티커를 떼어낸 부분에 초록색 모래를 뿌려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초록색 모래를 잘 펴발라서 빈 공간이 없게 초록색 모래로 채워주세요. 벌써 예쁜 트리가 완성됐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바탕 부분에 스티커를 떼어줄게요.
아, 요 부분에, 고리 부분에 스티커는 미리 떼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바탕에 하얀색 모래를 뿌려줄게요. 모래가 좀 덜 붙은 것 같은 부분에 한 번씩 더 채워주고 있어요. 짜잔! 크리스마스 가랜드 다섯 개 중에 한 개 완성! 이렇게 양쪽으로 다 보실 수 있어요. 요거는 제일 먼저 만들었던 트리, 다음에 산타, 다음에 눈꽃송이를 만들었고요. 이렇게 루돌프, 마지막으로 눈사람까지 완성! 이제 리본끈을 이용해서 다섯 개의 가랜다를 연결해 줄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개의 가랜다를 연결해 주었어요. 아, 이렇게 양면으로 볼 수 있어서 더 이쁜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가랜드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세요. 미리미리 크리스마스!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